오늘도 필리핀의 다양한 뉴스가 준비됐습니다. 주요 뉴스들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에드사 도로 재활 공사가 2025년 12월 24일 밤 11시부터 시작되며 건설부는 원래 2년 계획을 8개월로 단축해 시행할 계획입니다. 첫 단계에서는 로하스 볼리바드부터 타프트 애비뉴까지 북향과 남향 차선에서 아스팔트 포장 작업이 이뤄집니다. 공사는 12월 24일부터 12월 27일까지 집중적으로 진행되며 1월 5일부터 2026년 5월 31일까지는 오후 10시부터 오전 4시에 추가 작업이 계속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르코스 대통령은 최근 블로그에서 네티즌들의 재미있는 크리스마스 질문에 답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선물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질문에 대통령은 원치 않는 선물이라도 주는 사람의 마음을 소중히 여기면서 다른 사람에게 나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선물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도 괜찮다고 덧붙였습니다. 대통령은 친척들이 체중 증가에 대해 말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또 대부모가 대자녀를 피하는 것이 괜찮은지에 대한 질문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그는 우리는 숨어 다닐 수가 없습니다. 찾기 쉬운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자녀 명단을 모두 갖고 있고 그 수도 꽤 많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대모가 쥐캐시로 선물을 주는 것도 좋다고 했습니다. 특히 자주 보지 못하던 친척들에게는 좋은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교통부는 남북연결철도 사업으로 이주해야 하는 가구를 위해 총 16,575채의 주택을 2026년 4분기까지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남부 구간에서 산페드로, 비냔, 산타로사, 깔람바, 나익 등의 주택을 제공합니다. 북부 구간에서는 팜판가와 블라칸의 이주 지역에서 4,515명의 비공식 거주자 가족을 재정착시킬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고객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노블레스. 한국인 정비사가 상시대기와 함께 경정비부터 보험사고 처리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Umbrella, ambient light, starlight, yacht floor, 서스펜션, auto step board, 긴급 견인, 모든 서비스 제공. 믿고 맡길 수 있는 서비스, 노블레스가 책임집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경찰청은 연말 신년을 맞아 지자체의 폭죽 사용 지정구역을 마련할 것을 촉구하고 불법 폭죽 판매 단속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청장은 지정구역이 사고 예방, 판매 규제, 법 준수 상인 보호에 도움이 된다고 했으며 불법 폭죽은 금지되고 단속과 기소가 엄격히 시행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청소년 등에게 안전한 대안 선택을 당부하며 안전하고 의미 있는 성탄절, 신년을 보내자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복지부는 연말 신년 폭죽 관련 부상 환자가 현재까지 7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상자들은 대부분 손가락, 손 부상 등이 보고됐습니다. 복지부는 시민들에게 합법, 안전한 폭죽 사용과 보호장비 착용을 권장하고 특히 어린이 청소년의 폭죽 사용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건설부는 전부서장 카탈리나 카브랄 관련 10년간 자료를 옴부즈맨에 공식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자료 제출에는 프로젝트 문서, 계약서, 예산 관련 기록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카브랄 사망 사건과 연관된 부적절 불법 행위 조사를 지원하기 위함입니다. 건설부는 투명성을 강조하며 조사 과정에서 필요한 모든 자료를 제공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앙은행은 2026년 1월 QR코드가 포함된 10페소 ASEAN 기념주화를 발행할 예정입니다. 이 주화는 아센 의례와 필리핀 문화를 기념하며 QR코드를 통해 디지털 정보와 관련 콘텐츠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중앙은행은 기념주화 발행을 통해 수집가와 일반 국민 모두에게 교육적 문화적 가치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NAIA는 성탄 신년 연휴 하루 약 5만 명의 승객 이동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NAIA 측은 항공편 지연 혼잡 최소화를 위해 보안, 탑승 수속, 수화물 처리 등을 집중 관리하고 있으며 공항 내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해 경찰청과 공조하고 있습니다. 여행객에게는 여유 있게 공항에 도착하고 항공사 안내에 따를 것을 권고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군은 카마리네스 수르주 라고노이에서 발생한 충돌에서 의심되는 공산반군 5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육군은 충돌 과정에서 민간인 피해는 없었다고 전했으며 지역 안전 확보와 추가 군사 작전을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농업부 장관은 전국 염소 사육 프로그램에 대한 재검토를 지시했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효율성과 지원 대상 농가의 혜택을 점검하고 품질 높은 염소 사육과 생산성 향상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증권거래위원회는 기업 소유 구조 보고 규정을 개정하여 기업이 소유 지분과 관련 정보를 보다 명확하게 보고하도록 요구합니다. 이번 개정은 기업 지배 구조의 투명성을 높이고 투자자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새로운 규정에 따라 기업은 주요 주주, 실질 소유자, 그리고 지분 변동 사항을 세게 보고해야 합니다. 또한 기업은 연 1회 정기 보고뿐만 아니라 소유 구조에 중대한 변화가 있을 경우 즉시 보고해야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경찰청은 카브랄 전 건설부 차관의 시신 검사에서 항우울제 성분이 검출되었다고 밝혔습니다. PNP는 약물 복용 여부가 사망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 여부를 계속 조사 중이며 추가 증거 확보를 위해 사망 전후 상황을 면밀히 검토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내무부는 잘디코 소유의 포베스파크 상점 지하실에서 현금이 발견된 사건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당국은 상점과 관련된 재무 기록과 현금 출처를 검토 중이며 적법성 여부와 관련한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슬렉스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로 한 가족 3명이 사망하고 3명이 부상했습니다. 현지 경찰에 따르면 차량이 도로에서 통제력을 잃고 전복된 뒤 다른 차량과 충돌하면서 사고가 발생했으며 사망자들은 사고 직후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경찰은 안전벨트 착용 여부, 속도, 도로 상태 등을 포함해 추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락웰 랜드 코퍼레이션이 문틴루파시의 대표 쇼핑몰 알라방 타운센터를 운영하는 알라방 커머셜 코퍼레이션 지분 74.8%를 216억 페소에 사들여 지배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아얄라랜드가 최근 자신의 50% 지분을 마드리갈 가문에 135억 페소에 매각한 직후 이뤄진 것으로 락웰랜드는 이번 인수로 13만 7천 제곱미터 규모의 임대 가능 공간을 추가해 소매, 오피스 포트폴리오를 58% 확대하게 됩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Ano ang Christmas wish mo? Ano ang Christmas wish mo? Let's repeat it again. Ano ang Christmas wish mo? Ano ang Christmas wish mo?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